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죠? 완성이 됐고, 구성을 대충 살펴보시면 이 대장간답게 이제 이 시나리오 자체는 그거야. 철광석을 캐서, 예? 철광석 캐서 이래 무장을 만들자. 그 첫 번째. 그래서 이제 우루카이한테 요 이제 그 아이센가드의 이제 우리 전통적인 요 무장이죠, 그죠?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요 브릭, 그죠? 보시면 힘, 손바닥 지킨 요 투구랑 이 방패들을 이제 우루카이에게 제공하고 제작을 하는 그런 제품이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칼도 있고요, 그죠? 칼도 있습니다, 그죠? 칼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 이제 우루카이의 진실이 나오죠, 그죠? 우루카이가 땅에서 나오죠, 그죠? 땅에서 나오는 걸 그대로 나와. 우루카이를 나중에 이 제품이 여기서 튀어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두 개를 나중에 살펴볼 거고, 예, 우리 첫 번째로, 어, 우리 뭐부터 살펴볼까? 우리 철광석부터 캐는 걸 해보죠, 그죠? 철광석부터 캐보죠. 철광석을, 아니다, 철광석부터 전에, 어, 우리 이제 피규어부터 볼까? 아니다, 철광석부터 보자. 철광석을 먼저 보자. 철광석. 철광석을 이렇게 우리 칩이 들어있죠, 그죠? 철광석 칩이 들어있고, 그죠? 철광석 칩을 여기다가 이제 꽂아주시고, 갈고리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스근하게 꽂아주시면 되죠, 그죠? 스근스근 꽂으시고, 도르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셔도 되지만 뒤에 뭐 핸들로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철광석 올려주시고, 그죠? 그럼 Orc가, Orc가 이제 도와줍니다. 철광석을. 아, 철광석을 내려주시다. 싱. 이렇게 내려주시면 우리 또 이게 떨어졌죠, 그죠? 떨어지고 이게 또 이게 여기다 달렸네. 해서 여기 철광석을, 철광석을, 예, 이제 또 이제 우리 철광석 녹이에 요 솥, 솥단지, 솥단지를 올려주셔야죠, 그죠? 솥단지를 올려주시고, 예, 철광석 칩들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쓸어주시면 다 튀네. <laughs> 예, 여기 내려갔다고 합시다. 이렇게 두글두글 내려간다고 하는데 잘 안 내려가네요. 이렇게 내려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 이제 되네. 좀 올려주시니까 되네. 요렇게 내려가죠, 그죠? 예, 내려가고, 이제 요거를, 예, Orc와 함께 태워야죠. 녹여야죠, 그죠? 우리 철을 녹여내려야지, 그죠? 그래서 이제 Orc가, Orc가, 그죠? 열심히 이제 철을 녹입니다, 그죠? 열심히 철을 녹여야 되고, 고기믹이 이제 또 보여드려야죠, 그죠? 이렇게 발광이 되죠, 그죠? 요렇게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이게 약간 우리 이제 눈, 눈뽕이 약간 있긴 한데, 그죠? 눈뽕이 있긴 한데, 아, 이 발광불이 이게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죠? 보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옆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불이 잘 티가 나죠, 그죠? 이글이글 타오르는 게. 솥단지를 치워주면, 솥단지를 치워주면 또 이렇게 불처럼 나오고요, 그죠? 아, 네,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이 녹인 그 우리 철광석 철을 가지고 이제 우리 열심히, 예, 담금질 해야죠. 그죠? 담금질 열심히 해야죠. 그죠? 보시면 그래서 이제 레온 모루도 있고요. 모루를 가지고 이렇게 측면에서도 보시면 잘 느낌이 있죠. 그죠? 느낌 있고 이렇게 탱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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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우리, 우리 또 이제 담금질 열심히 할 수가 있죠. 그죠? 담금질 하셔서, 그죠? 이렇게 칼을 만들고, 그죠? 러치 얼굴이 바뀌었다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아, 또 검을 이렇게 만들어서 식히죠. 그죠? 네, 식힙니다. 그죠? 보시면 또 이게 잘 돼 있는 게 약간 또 이게 뜨겁다고, 그죠? 막 이제 그 뽑아낸 철이라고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또 시뻘건 클리어 부품으로 또 처리가 돼 있어요. 그죠? 네. 네, 계속 가시죠. 그래서 이제 urukhai를 이제 무장을 줍시다. 우리 우루카에게 우리 Orc 성님께서 이제 우리 Orc 성님께서 우루카에게 무기를 하사하십니다. 자, 무기를 이게 잘 찾기 힘드네. 이게 잘 안 잡혀 이게. 아, 무기를 하사하십니다. 자, 이게 너의 무기야. 아, 그래. 자, 무기 오른손잡이지? 오른손. 우리 우루카이는 오른손잡이에요. 자, 꽂아주시고요. 그죠? 우리 대망의 투구를 씌워주셔야 돼요. 투구. 이게 제일 간지지. 아이센가드는, 그죠? 투구. 그리고 자, 방패. 그죠? 그리고 대망의 우리 흰 손바닥 투구입니다, 여러분. 디리디리디리디리디 후! 하! 그죠? 아, 지금 간지난다, 진짜. 그죠? 이렇게 우리 urukhai. urukhai, 그죠? 우루크하이고, 자, 이제 이까지 했고, 이까지 쓰고 이제 우리 마지막 녀석이 필요해. 이게 뭔지 아냐, 뭐냐면, 우리 urukhai 탄생의 진실이죠. 그죠? urukhai 탄생의 진실. 우루카이는 어디서 태어나시냐면, 우리 영화에 보셨겠지만, 땅속에서 나오죠. 땅속에서. 우리 땅속에서 캐내죠. 그죠? 우루카이는 땅속에서 캐내고요. 사실 걔네가 설은 많아. 뭐 엘프랑 엘프랑 Orc랑 합쳤다, 뭐 사람이랑 Orc랑 합쳤다, 뭐 그런 말들은 많은데 추정일 뿐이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땅에서 캐냈습니다. 그죠? 연극 중에서는. 그래서 그걸 그대로 또 이 제품에 나와요. 그죠? 이거 어떻게 나오냐면 이쪽에 이걸 브릭을 떼내시면은, 그죠? 이렇게 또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그죠? 비밀 통로. 비밀 통로가 있고, 어, 이거를 이제 넣어주시고, 그죠? 러츠를 넣어주시고, 다시 닫아주시고, 무슨 관 넣는 것 같은데, 사람을? urukhai를 관에 넣는 것 같아. 그죠? 좀 그렇네. 무섭다. 그래서 Orc가 이제, 아, 네. 아, 네. 이제 빨리, 자, urukhai를 캐내보죠. 예, urukhai를 캐내보죠. Orc가 말했어. urukhai를 캐내보죠. 어떻게 하냐면, 요걸 일단 뚜껑을 따야 돼. 삽질을 열심히 해서, 그죠? 그래서 따시면, 그죠? 우리 urukhai 러치가 나옵니다. 그죠? 러치. 러치가 나와서, 으아, 러치 나오는 거죠. 그죠? 러치. 네, 요런 기. 요런 기미. 그래서 뚜껑은 다시 닫아주시고요. 그죠? 요렇게. 네. 요렇게 해서 우리 그 무장이 풍부한 고개 포인트인, 그죠? 고개 포인트인 우리9476 우르크 오크의 대장간이었습니다. 오크의 대장간. 네, 그래서 오늘 제품을 다 살펴봤고 완성도 해봤습니다. 그죠? 네, 끝났습니다.